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장에서 시작된 염증이 혈관을 타고 온몸을 돌고 있을 수 있습니다. 장이 아프면 결국 뇌까지 영향을 주죠. 소화가 안 되고 손발이 차고 아침에 머리가 맑지 않다면 그건 단순한 노화가 아닐 수 있어요. 장 속 염증이 뇌로 올라가고 있다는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을 알려드릴까요? 한국기초과학연구원이 치매 초기 환자들을 추적 조사했더니 무려 구십 퍼센트 이상에서 장내 세균 불균형이 먼저 나타났다고 합니다. 뇌가 먼저 아픈 게 아니라 장이 먼저 무너진 거였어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지금 여러분이 겪고 있는 소화불량, 만성피로, 기억력 저하가 단순한 증상이 아니라 더 큰 문제로 가는 첫 신호일 수 있다는 겁니다. 저는 삼십 년간 장과 뇌의 연결을 연구해온 강민혁 박사입니다. 제가 연구한 수많은 사례 중에서 놀라운 공통점을 발견했어요. 소화가 안 되고 손발이 차고 아침에 머리가 맑지 않은 분들 대부분에게서 장 속 염증이 먼저 발견됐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염증이 뇌까지 올라가면 기억력 감퇴, 우울감, 피로감이 이어지더라고요. 장과 뇌는 미주신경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장이 보내는 신호가 곧바로 뇌에 전달됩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증상 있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머리가 무겁고 개운하지 않으신가요? 식사 후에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잘 안 되시나요? 손발이 자주 차갑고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느낌이 드시나요? 요즘 들어 이름이나 약속을 자주 깜빡하시나요? 이유 없이 피곤하고 의욕이 떨어지시나요? 이 중에서 세 가지 이상 해당되신다면 지금 당장 주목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이 모든 걸 단 한 가지 식재료로 돌려 세울 수 있습니다. 바로 생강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강력한 효과가 있어요. 생강 속에 들어있는 진저롤과 쇼가올이라는 성분이 장 속 염증을 직접 억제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며 뇌세포까지 보호한다는 사실이 수많은 연구로 밝혀졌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생강으로 장과 뇌를 동시에 회복시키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단순히 생강차를 마시라는 게 아니에요. 어떤 시간에 어떤 방법으로 어떤 음식과 함께 먹어야 효과가 삼 배로 높아지는지 정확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이건 단순히 건강 상식이 아니라 실제 연구와 임상 경험으로 확인된 방법입니다. 특히 마지막에 공개할 생강 황금 조합법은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요즘 손발이 자주 차거나 머리가 맑지 않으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몇 달 전에 만난 저희 아버지 이야기를 들려드릴까요? 아버지는 올해 일흔두 살이신데 아침마다 속이 더부룩하고 점점 기억력이 떨어져서 걱정이 많으셨습니다.
어머니가 처음 저한테 전화 주셨을 때 목소리가 참 떨리셨어요. 아버지가 자녀들 이름도 가끔 헷갈리고 같은 말을 반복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버지는 혼자 계실 때가 많으시니까 식사를 대충 하셨어요. 편의점 도시락이나 냉동식품으로 끼니를 때우고 커피는 하루 세 잔씩 드시고 운동은 거의 안 하셨죠. 그러다 보니 장이 점점 나빠지고 그게 뇌까지 영향을 준 거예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아버지께 제안드린 건 아주 간단했습니다. 아침 공복에 생강 한 조각, 저녁엔 생강 대추차 한 잔. 단, 꿀은 너무 뜨겁지 않게 타서 드시도록 했죠. 처음엔 아버지도 반신반의 하셨어요. 아들이 박사라고 이런 거 권한다고 농담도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간단한 걸로 효과가 있을까 싶으셨던 거죠. 그런데 한 달 후 어머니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아버지가 아침 피로가 줄고 머리가 맑아졌다고 하신대요. 저도 직접 찾아뵙고 확인했는데 표정도 밝아지시고 말씀도 또렷하게 하시더라고요. 아버지가 그러시는 거예요. 민혁아, 이게 생강 때문이냐고. 저는 웃으며 말씀드렸죠. 아버지, 장부터 좋아지니 뇌도 따라 좋아진 겁니다. 장은 우리 몸의 두 번째 뇌라고 불릴 정도로 중요한 곳이에요. 장이 건강해야 뇌도 건강해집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이 습관이 건강을 되돌리는 첫걸음인지 확실히 아실 겁니다. 여러분의 장과 뇌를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를 지금부터 알려드릴까요? 마지막에 나올 황금 조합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이제 생강이 어떻게 염증을 잡는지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인스턴트와 가공식품, 여러분도 자주 드시죠? 이런 음식들이 장 속 나쁜 균의 먹이가 된다는 사실 아셨나요? 균형이 무너지면 염증이 시작됩니다. 한국기초과학연구원 발표에 따르면 치매 초기 환자의 구십 퍼센트에서 장내 세균 불균형이 먼저 발견되었다고 해요. 치매가 뇌에서만 생기는 게 아니라는 뜻이에요. 제가 아는 칠십팔 세 박정숙님은 편의점 도시락 위주로 식사하시면서 늘 속이 불편하셨어요. 트림도 자주 나오고 배에 가스가 차는 느낌이 항상 있으셨대요. 그런데 식단을 바꾸고 생강차를 추가하자 사 주 만에 변이 규칙적으로 돌아왔습니다. 장이 좋아지니까 자연스럽게 머리도 맑아지더라고요. 하루 한 끼만이라도 인스턴트 대신 따뜻한 국물과 생강차를 곁들여 보세요. 단, 위가 약한 분은 공복에 생강을 진하게 드시면 속이 쓰릴 수 있으니까 식후에 드시는 게 좋아요. 여러분은 하루에 인스턴트 음식을 얼마나 드시나요? 만성 스트레스도 장을 망가뜨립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은 장 점막을 얇게 만들어서 독소가 혈관으로 새어나가게 만들어요.
한국영양의학회 연구에서 스트레스 수치가 높은 사람일수록 장 염증 수치가 이 배 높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스트레스 받으면 배가 아프다는 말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밤엔 따뜻한 생강 대추차 한 잔, 낮엔 깊은 호흡 오 분만 해보세요. 생강을 너무 늦은 밤에 마시면 잠이 방해될 수 있으니까 자기 한두 시간 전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요즘 스트레스로 속이 자주 더부룩하신가요? 여기서 생강의 첫 번째 힘이 나옵니다. 강력한 항염 작용이에요. 생강 속 진저롤이라는 성분이 염증을 만드는 효소를 직접 억제합니다. 국내 임상에서 생강 추출물을 육 주 섭취한 그룹의 염증 수치가 삼십 퍼센트 감소했어요. 이건 약물 못지않은 효과예요. 하루 생강 십 그램을 아침 미지근한 물에 타서 섭취해보세요. 단, 항응고제 복용 중이라면 전문가와 상의 후 시작하셔야 해요. 생강이 피를 묽게 하는 효과가 있거든요. 평소 관절 통증이나 잦은 피로 있으신가요? 생강의 두 번째 힘은 혈액순환 개선입니다. 생강은 혈관을 확장시켜서 순환을 도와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에게 삼 개월간 생강을 섭취하게 한 연구에서 기억력 점수가 이십오 퍼센트 향상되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피가 잘 돌아야 뇌에도 영향이 잘 가니까요. 칠십 세 윤명자님은 손발이 항상 차가우셨어요. 여름에도 양말을 신고 주무실 정도였대요. 그런데 생강꿀차를 석 달간 꾸준히 마시자 손끝이 따뜻해졌다고 합니다. 아침 공복에 생강꿀차, 낮엔 가벼운 스트레칭을 병행해보세요. 당 조절이 필요한 분은 꿀 대신 대추 우려내기를 추천드려요. 손발이 자주 차가워지시나요? 세 번째 힘은 장내 좋은 균을 늘린다는 거예요. 생강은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서 장내 환경을 개선합니다. 한국식품과학회에 따르면 사 주간 생강 섭취 시 유익균이 육십 퍼센트 증가했다고 해요. 이게 바로 생강이 장 건강에 좋은 핵심 이유입니다. 아침마다 생강 한쪽, 레몬 반쪽을 미지근한 물에 우려서 디톡스 워터로 드셔보세요. 위산이 강한 분은 식후 삼십 분에 섭취하시는 게 좋아요. 아침에 속이 더부룩하거나 배가 자주 더부룩한가요? 생강의 네 번째 힘은 소화효소 분비를 촉진한다는 겁니다. 나이가 들면 소화 능력이 자연스럽게 떨어지잖아요. 생강은 위액과 담즙 분비를 도와서 음식물 소화를 돕습니다. 식사 전에 생강차 한 모금만 마셔도 소화가 훨씬 잘 돼요. 식사 삼십 분 전 생강차 한 잔 천천히 꼭꼭 씹어 드세요. 너무 차갑게 마시면 위에 부담이 되니까 미지근하게 드시는 게 좋아요. 식후마다 더부룩하신가요? 다섯 번째 힘은 항산화 효과입니다. 생강 속 쇼가올이라는 성분이 활성산소를 제거해줘요. 활성산소가 많으면 세포가 빨리 늙고 염증도 심해지거든요. 생강은 천연 항산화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루 생강 십 그램과 함께 색깔 있는 채소를 충분히 드세요. 항산화 효과가 배가 됩니다. 생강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으니까 다양한 채소와 함께 드시는 게 중요해요. 요즘 쉽게 피곤하고 기운이 없으신가요? 여섯 번째 힘은 면역력 강화입니다. 생강은 백혈구 활동을 활성화시켜서 외부 침입자와 싸우는 힘을 키워줘요. 특히 환절기나 겨울철에 감기 예방에 탁월합니다. 아침 생강차에 팥뿌리 조금 넣어서 드시면 효과가 더 좋아요. 몸에 열이 많거나 염증이 있는 분은 생강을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돼요. 환절기만 되면 감기 걸리시나요? 일곱 번째 힘은 신경보호 효과입니다. 생강의 진저롤과 쇼가올이 뇌세포를 보호하고 신경 전달 물질의 균형을 맞춰줘요. 이게 바로 기억력과 집중력 향상에 도움이 되는 이유입니다. 생강차와 함께 견과류를 간식으로 드셔보세요. 하루 한 줌이면 충분해요. 너무 많이 드시면 칼로리가 높으니 주의하세요. 최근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으신가요? 이렇게 생강이 장을 회복시키면 뇌도 함께 건강을 되찾습니다. 장과 뇌는 미주신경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장이 좋아지면 뇌도 자연스럽게 좋아지는 거예요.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조합이 가장 효과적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생생강과 꿀을 함께 드시면 장벽을 보호하고 좋은 균을 늘릴 수 있어요. 꿀 속 올리고당이 유익균의 먹이가 되거든요. 단, 꿀은 사십 도 이하 미지근한 물에만 타셔야 합니다. 뜨거운 물에 타면 꿀의 효소가 다 파괴돼요. 아침 공복에 생강 한 쪽, 꿀 한 스푼을 물에 타서 드셔보세요. 이게 하루를 시작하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오늘 아침 꿀 대신 어떤 음료로 시작하셨나요? 생강과 대추를 함께 드시면 기혈순환을 돕고 숙면에 효과적입니다. 대추는 마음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어서 생강의 따뜻한 성질과 만나면 시너지가 나요. 너무 진하게 끓이면 속이 더부룩할 수 있으니까 물을 충분히 넣고 약하게 끓이세요. 자기 전 생강 대추차 한 잔이면 숙면에 큰 도움이 됩니다. 요즘 밤에 숙면이 잘 되시나요? 생강과 레몬을 함께 드시면 항산화 작용이 강화되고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레몬의 비타민씨와 생강의 진저롤이 만나면 염증 제거 효과가 배가 돼요. 공복 섭취 시 속 쓰림이 있을 수 있으니까 식후 삼십 분에 드시는 게 좋아요. 생강 레몬수 한 컵이면 오후 피로가 확 풀립니다. 평소 물 대신 마시는 음료가 있나요? 생강과 등푸른 생선을 함께 드시면 오메가삼 흡수를 도와서 뇌세포를 보호할 수 있어요. 고등어나 삼치에 생강을 곁들이면 비린내도 잡고 영양 흡수도 좋아집니다. 너무 자주 섭취하면 열감이 생길 수 있으니까 일주일에 두 번 정도가 적당해요. 생선 구울 때 생강 한두 쪽 같이 구워서 드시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습니다. 생선 드실 때 생강을 곁들이시나요? 생강과 팥뿌리를 함께 드시면 면역력 강화와 감기 예방에 탁월합니다.
감기 기운이 있을 때 이 조합만큼 좋은 게 없어요. 체온이 높거나 열감 있는 분은 일시 중단하셔야 해요. 감기 초기에 생강 한쪽과 팥뿌리 세 개를 끓여서 차로 마시면 하루 이틀 안에 증상이 많이 좋아집니다. 요즘 기온차 때문에 몸이 으슬으슬하신가요? 생강과 계피를 함께 드시면 혈액순환이 더욱 좋아지고 체온이 올라갑니다. 특히 수족냉증이 심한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생강 한쪽에 계피 한 스푼을 넣고 약하게 끓여서 차로 드시면 됩니다. 너무 진하게 마시면 속이 더워질 수 있으니 자신의 체질에 맞게 농도를 조절하세요. 겨울철 손발이 차가우신 분들은 꼭 한번 드셔보세요. 생강과 도라지를 함께 드시면 기관지 건강에 특히 좋습니다. 도라지는 가래를 삭이고 기침을 멎게 하는 효과가 있어서 생강과 만나면 호흡기 질환 예방에 탁월해요. 만성 기침이나 가래가 있으신 분들은 생강 도라지차를 꾸준히 드셔보세요. 하루 두 잔 정도면 한 달 안에 효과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요즘 미세먼지 때문에 기침 자주 하시나요? 생강과 녹차를 함께 드시면 항산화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녹차의 카테킨과 생강의 진저롤이 만나면 세포 노화를 막고 염증을 강력하게 억제해요. 단, 카페인에 민감하신 분은 오후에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침이나 점심 식후에 생강 녹차 한 잔 드시면 소화도 돕고 정신도 맑아집니다. 이렇게 여덟 가지 조합을 자신의 몸 상태에 맞춰서 꾸준히 실천하면 석 달 후 몸이 확실히 달라집니다. 처음엔 큰 변화를 못 느끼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한 달, 두 달 지나면서 아침에 일어나는 게 가벼워지고 머리가 맑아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이제 마무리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 정리해볼까요? 장염증은 잘못된 식습관, 스트레스, 약물, 노화, 운동 부족이 원인입니다. 그 염증이 혈관을 타고 뇌로 올라가면 기억력 저하, 피로, 우울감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이게 바로 치매와 우울증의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생강은 항염, 순환 개선, 장내 환경 회복까지 한 번에 돕는 천연 식재료입니다. 진저롤과 쇼가올 같은 강력한 성분들이 우리 몸속에서 조용히 일하면서 염증을 잡고 혈액순환을 돕고 좋은 균을 늘려줍니다. 잘못된 섭취는 일시적 자극만 남기지만 하루 십 그램씩 석 달간 꾸준히 실천하면 몸이 확실히 달라집니다. 제가 삼십 년간 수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확인한 사실이에요. 꾸준함이 가장 중요합니다. 단, 피 묽게 하는 약을 드시거나 수술 예정인 분은 전문가와 상의하세요. 생강이 혈액 응고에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오늘 당장 실천할 한 가지 제안 드립니다. 내일 아침 커피 대신 미지근한 생강꿀차 한 잔으로 시작해보세요. 그 한 잔이 염증을 잠재우는 첫걸음이 됩니다. 커피는 위를 자극하고 스트레스 호르몬을 높이지만 생강꿀차는 장을 진정시키고 하루를 편안하게 시작하게 해줍니다.
여러분이 생강을 꾸준히 드시면 이런 변화가 일어납니다. 첫 주에는 소화가 편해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속이 더부룩하던 게 사라지고 배가 가벼워집니다. 둘째 주부터는 배변이 규칙적으로 바뀌기 시작해요. 변비나 설사가 줄어들고 장 리듬이 정상화됩니다. 한 달쯤 지나면 손발이 따뜻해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지면서 체온이 올라가거든요. 두 달째부터는 머리가 맑아지고 기억력이 좋아지는 걸 체감하실 거예요. 깜빡하는 횟수가 줄고 집중력이 높아집니다. 석 달이 지나면 전체적인 활력이 달라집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게 가벼워지고 하루 종일 피곤하던 게 많이 줄어들어요. 이게 바로 장과 뇌가 함께 건강해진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은 오늘부터 어떤 생강조합으로 시작해 보실 건가요? 생강꿀차인가요? 생강대추차인가요? 아니면 생강레몬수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읽어보고 조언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응원합니다.